안녕하세요. 오늘도 사는 달님언니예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캐나다 사이트인 센스닷컴에서 주문한 옷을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. 짠! 이렇게 종이로 둘둘 말려져서 왔네요. 자, 제가 이번에 주문한 건 두 개가 왔고요. 브랜드는 에센셜스라는 브랜드에서 온 맨투맨 티예요. 자, 우선 그레이 색상부터 한번 열어볼까요? 이 옷은 제가 입으려고 산 건 아니고요. 고등학교 2학년인 큰아들 입으라고 주문해 준 건데 이게 남녀 공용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소매에 에센셜 로고가 되어 있고 뒷면에는 고무 재질로 된 로고가 붙어 있어서 약간 이런 부분들이 약간 개성 있고 예쁜 것 같아요. 이 에센셜 옷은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입어봤고요. 대신 지난번에 검은색 후드티를 아들을 하나 사줬는데 아들이 너무 마음에 들게 잘 입고 다녀서 이번에 맨투맨 티도 주문해봤어요. 자, 이 회색 맨투맨 티는 라지 사이즈고요. 두께감은 조금 톡톡한 편이고 안에 기모도 그렇게 막 두꺼운 정도는 아닌데 어느 정도 얇은 기모가 들어가 있어서 간절기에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. 깔끔하게 나온 것 같고 그 회색 색상이 이게 지금 단색이 아니라 이렇게 섞인 색으로 해서 차분하니 색상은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면 80에 폴리에스터 20% 소재로 되어 있네요. 자, 두 번째 티도 한번 열어볼게요. 역시 실리카겔이 같이 들어있네요. 자, 두 번째는 블랙 맨투맨 티인데 약간 이렇게 목이 올라와서 모크넥 그 맨투맨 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블랙 색상으로 샀고 사이즈 역시 이것도 라지로 샀어요. 얘는 에센셜 제품은 택이 이렇게 겨드랑이에 이렇게 붙어 있네요. 자, 여기에도 택이 이렇게 하고 사이즈 택 이렇게 되어 있어요.
소매도 이렇게 시보리가 짱짱하게 들어가 있고요. 뒷부분도 이렇게 되어 있고, 얘도 역시 안에 기모가 있고 두께감은 아까 그 그레이 색상하고 비슷한 정도의 두께감의 기모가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조성이 아까 그레이랑 똑같이 면 80에 폴리에스테르 20%로 되어 있어요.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는데 아직도 지금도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기 때문에 아침에 학교 가고 저녁 때 학원 끝나고 늦게 오기 때문에 지금 입어주기에 괜찮은 재질의 옷인 것 같아요. 자, 여기 로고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고 뒤쪽에도 역시 에센셜 로고가 고무 재질로 이렇게 예쁘게 붙어 있어요. 자, 두 개가 같은 라지 사이즈인데 두 개 사이즈가 같은지 한번 대볼까요? 이렇게 보시면 둘 다 같은 라지 사이즈인데 소매 길이는 그레이가, 소매는 그레이가 길고요. 소매는 그레이가 이렇게 기네요. 그리고 품은 두 개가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. 길이는 블랙이 조금 요만큼 더 기네요. 짠! 검은색 맨투맨 티를 먼저 입어봤어요. 사이즈가 아주 여유 있네요. 소매도 길고 길이도 엉덩이를 충분히 가릴 정도의 길이라 저 같은 경우에는 미디움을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또 이런 오버스러운데 또 이런 핏이나 이런 게 너무 예쁜 옷인 것 같아요. 뒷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쁜 것 같아요. 자자자자. 어깨 라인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자자자자. 뒤에 로고, 뒤에 로고.
예쁜 것 같아요. 다음, 짠! 그레이 입어봤어요. 얘도 라지 사이즈라서 소매가 길고 기장도 엉덩이 덮을 정도로 충분한 기장인 것 같아요. 자, 같은 경우엔 여기에 이렇게 로고가 슬쩍 보이고 이 목 부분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어요. 뒤쪽에 로고가 이렇게 보이네요. 역시 핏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색감도 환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색감도 마음에 들고 핏도 마음에 드네요. 이것도 역시 미디움 사이즈 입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건 제가 입을 게 아니라 고등학교 2학년 아들이 입을 거라서.
뭔 포즈를 해야 돼요?
그렇게 하면 돼.
생각 안 해놨는데.
그렇게 하면 돼. Thank you.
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